아마추어 골퍼분들은 하이브리드 클럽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드라이버를 실수해서 그린까지 멀리 남았거나 공을 멀리 쳐야 되는 상황인데 공이 놓여진 상태가 약간 안 좋거나 여튼 여러 가지 상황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클럽이 하이브리드 클럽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클럽을 연습을 많이 하고 익숙해지는 게 필요한데, 많은 골퍼분들이 하이브리드 클럽으로 스윙을 할 때 이런 실수를 합니다. 클럽의 길이가 길고 페어웨이 우드와 좀 비슷한 형태여서 공이 안 뜰 것 같은 압박감이 생기고요. 그래서 공을 띄우기 위해서 백스윙에서부터 머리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공을 퍼 올리려고, 공을 띄우기 위해서 공을 올려치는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볼 컨택이 정확히 안 되거나 올려치면서 클럽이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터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하이브리드 클럽은 아이언처럼 찍어치는 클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에서 머리가 너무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머리를 최대한 고정시킨 상태로 백스윙을 올리고 지금 상태로 다운스윙이 내려와서 아이언처럼 약간 찍어칠 수 있도록 이렇게 볼 컨택과 샷의 방향성을 만드는 것이 하이브리드 클럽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